오늘을 살아가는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요한복음 10장 28절입니다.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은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여러분, 우리 기독교의 모든 것은 바로 이 말씀으로 시작되고 말씀으로 끝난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의 양이 아닌 사람은 하나님의 그 말씀이 별로 중요하지가 않습니다. 오히려 양들끼리 어울려 노는 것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죠. 그리고 그들은 양의 우리가 귀찮습니다. 양의 문이라는 것이 굉장히 성가신 것으로 보이죠. 그리고 오직 목자만 따라간다는 것이 그렇게 바보스럽게 보일 수 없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아직 목자를 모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나는 저희를 안다라는 말씀을 하시죠. 예수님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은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어느 정도로 잘 아시는가 하면 내가 내 자신을 아는 것보다 더 잘 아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나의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시는 분이시죠. 지금 나의 상태나 나의 기질이나 나의 성격이나 나의 그 약점을 지금 내가 알고 있는 것들이나 또 내가 다쳤던 모든 것들을 전부 다 아시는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오늘 우리에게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시는 분이시기도 합니다. 엄마를 생각해 볼 때 엄마는요, 자기 아이의 건강과 기질과 성격을 잘 압니다. 그런 까닭에 아이의 특성에 맞게끔 아이를 양육해서 키워가죠. 에서와 야곱은 쌍둥이였지만 완전히 기질이 달랐습니다. 에서는 야곱이 돌아왔을 때 내가 내 양떼를 에스코하겠다고 하자 야곱은 이런 얘기를 합니다. 형, 이 양들 중에는 새끼를 밴 양들도 있는데 하루만 심하게 몰면 다 죽는다고. 그래서 천천히 몰고 가겠다는 대답을 합니다. 이것이 얼마나 참 중요한지 모릅니다. 성도들 중에서는 우리의 삶에 활동적인 부분도 있지만 대부분 많은 분들은 연약하고 수동적인 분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그 양떼를 한꺼번에 몰고 가는 것이 참 어려운 일입니다. 때로는 천천히 천천히 한 걸음씩 같이 가야 될 때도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나도 잘 아시고 저 자신을 너무나도 잘 아시는 분이십니다.
제가 주님께 참 감사한 것은 주님은 이런 나의 성품과 기질과 체질을 너무나도 잘 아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저를 때로는 기다리시기도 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며 때로는 이해할 때까지, 제 마음이 준비되어 있을 때까지, 스스로 하고 싶어 할 때까지 기다려 주시는 분이 우리 예수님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영화 벤허에 보면 그 유명한 마차 경기 장면이 나옵니다. 그때 아랍 상인이 벤허에게 자기 말은 채찍으로 때리면 안 된다는 설명을 합니다. 그리고 말 한마디 한마디의 특징을 설명해 주죠. 벤허는 결국 끝까지 채찍질하지 않고 말들을 격려해서 마차 경기에서 우승을 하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우리의 모습은 다 다른 우리의 모습을 갖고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성격이 참 예민한 하신 분들도 있고, 어떤 분들은 자존심이 강한 분들도 있고, 어떤 분들은 조금만 무시하면 심한 상처를 받는 분들도 있습니다. 예수님의 방법은 우리의 그 각자 각자의 성품과 삶을 너무나도 잘 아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필요한 방법대로, 잘 맞는 방법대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저희는 나를 따르리라 라는 말씀은 이 양들이 목자를 절대적으로 신뢰할 때 가능한 말씀이라는 겁니다. 목자가 어디로 가든지 양은 따라갑니다. 때로는 목자가 양들을 데리고 돌짝밭에 갈 때도 있고, 어떤 때는 길이 없는 곳 같이 보이는 곳으로 갈 때도 있습니다. 어떤 때에는 좋은 풀이 있고 물이 있는데도 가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그 이유는 목자는 우리 앞에 있는 것을 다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양들은 자기들 앞에 무엇이 있는지 전혀 모릅니다. 풀이 있는 곳도 모르고 시내가 있는 곳도 모릅니다. 그러나 목자는 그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양들은 목자를 절대적으로 따라가야 하는 것입니다. 어떤 때는 가시밭길이 나오고, 어떤 때는 돌짝밭길이 나오고, 어떤 때는 아무리 걸어도 풀과 시내가 나오지 않을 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알고 보면 우리가 헤맨 길이 정확한 길이었고 가장 빠른 길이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 우리가 꾸며가고 있는 우리의 모습이 가장 좋고 편안하고 안식된 것 같아 할지라도 여러분, 이 세상은 주님 없이는 안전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안전하게 만들었다 할지라도 결정적인 위기는 인간의 힘으로 막을 수 없는 것입니다. 이것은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를 지켜주셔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위해서 우리는 우리의 자유를 포기하고 말씀이 우리 안에 거해야 합니다. 그 말씀이 우리의 삶에 꿀을 먹여주시고 또 우리의 삶 가운데 그 양식을 주시는 참된 믿음의 고백이 되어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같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구원을 얻을 수 있다는 것 우리가 잊지 않기 원합니다. 모든 것을 믿음으로 해야 되고 말씀을 통해서만 이루어지게 됨을 우리가 잊지 않기 원합니다. 나의 야망과 욕심이 아버지 하나님 그곳 안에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사명으로만 만족할 수 있는 우리의 모든 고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 역사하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